그럼 이제 먼저 마케팅 분야에서 제일 첫 번째 시장조사론이라는 과목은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라는 건데, 역시 제가 아까 그 분야 선택할 때 어떨 때 마케팅 하시는 거라고요? 숫자가 너무 싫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좋지도 않고 그냥 중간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을 때 선택하시는 분야가 마케팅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세 과목 중에 숫자를 가지고 있는 딱 한 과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과목이 바로 뭐냐면 시장조사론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장조사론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되냐면, 역시나 이제 사회통계적 부분의 비중이 높게 출제, 다시 얘기해서 너무 말이 어렵죠? 계산 문제가 많을 거라고요. 예, 계산 문제가 좀 많을 거니까 계산 문제 중심으로 학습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맨 마지막에 보시면 계산 문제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계산 문제 비중이 한 50에서 60% 정도의 비중, 많으면 70%까지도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조사론을 공부하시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은 일단 계산적인 문제, 그 수리적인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뭐 이런 얘기들이 항상 일반적인 얘기들이요. 기본 충실히 해야 되고요. 예. 그다음에 그걸 잘 유기적으로 엮어가는 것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어쨌든 지금 뭐 제한된 시간 안에서 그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쨌든 시장 조사론은 계산 문제 중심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산을 잘 하는 것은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보다 동일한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어보셔서 실수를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 경영지도사 2차 시험 난이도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들을 생각보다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어려운 난이도, 그러니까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아, 물론 이 표현이 쉽습니다라는 얘기는 절대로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쉬우니까 그냥 만만하게 보세요 라는 뜻은 절대로 아니고, 하지만 또 아주 어렵습니다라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딱 제가 보기에도 적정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적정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계산 문제를 물어본다면 일반적 출제자 입장에서 계산 문제를 꼬는 경우는 흔하지 않아요. 예, 꼬는 문제는 흔하지 않으니까 그냥 일반적인 그 기본적인 포맷에 맞춰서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런 상황이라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보다는 동일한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어보시면서 실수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이 실수를 줄이는 게 왜 중요하냐면 계산 문제는요, 그냥 실수 자체가 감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감점 폭이 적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이런 얘기하면 늘어지긴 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출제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채점을 하는데 말 문제를 쭉 가다 보면 출제자 입장에서 놓치는 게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사실 말이라는 게 글도 마찬가지지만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해석도 좀 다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채점자 입장에서 뭔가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라고 하더라도 대폭의 감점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계산 문제는요, 답이 1인데 0이 쓰여져 있으면 꺼리낌 없잖아요. 그냥 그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 계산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실수를 줄이는 게 훨씬 중요하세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로 좀 접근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마케팅 관리론과 관련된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들어가 있냐면 소비자 행동론에 대한 내용 들어가 있는데요. 전 종종 뭐라고 말씀드리긴 하냐면 그냥 마케팅 관리론과 소비자 행동론은요, 한 과목으로 200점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마케팅 관리론 공부하시는 것과 소비자 행동론 공부하시는 것을 분리해서 가실 필요가 없다고요. 아, 물론 교재 한 권으로 끝내세요 이런 건 절대로 안 돼요. 예, 당연히 소비자 행동론이 가지고 있는 영역과 마케팅 관리론이 가지고 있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교재를 따로 가져서 공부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공부를 하시는 마인드 관점에서는 그냥 200점짜리 한 과목이라고 생각하면서 공부하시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마케팅 관리론과 소비자 행동론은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제 좀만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마케팅 관리론 가장 중요한 건 top-down 방식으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역시나 뭐 특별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일반론적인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마케팅 관리론 아까 말씀드렸지만 원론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장 기본적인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뭘 잡고 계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냐면 구조를 잡고 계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구조를 그냥 제가 장표상으로 뭐라고 표현해 드리고 있냐면 top이라고 표현해 드리고 있는 것뿐. 그리고 그렇게 구조가 잡혀지고 나면 그 밑에서 세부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런 형태로 이제 공부를 좀 하시는 게 마케팅 관리론을 대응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면 역시 이제 기출문제들을 확인해 보면 어떤 형태의 출제가 된 적도 있었냐면, 그러니까 지금 그 경영지도사 2차 시험 같은 경우에 30점짜리 2개, 10점짜리 4개로 구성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예전에 마케팅 관리론 3점짜리 문제가 마케팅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쓰는 문제가 출제된 적도 있었어요. 물론 그 경우는 다 써야 되는 거고 어쨌든 제한된 시간 안에 여러분들께서는 답안을 쓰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걸 얼마나 논리적으로 응축하냐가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출제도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쨌든 마케팅 관리론은 top-down 방식으로 공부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뭘 좀 연결을 시켜서 가셔야 되냐면 역시 이제 마케팅이라는 분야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당연히 뭐가 존재할 거고요. 사례들이 좀 존재하겠죠, 현실적으로. 그 다음에 어떠한 마케팅 관리론에 대한 여러 가지 개념적인 측면이 있다면 그게 현실에 어떻게 시사점을 남기고 있는지, 그런 것들까지 같이 연계시켜서 공부하시면 가장 좋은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이제 마케팅 관련의 특성상 소비자 행동론과 시장조사론에 대한 그 30점짜리 문제는 아닐 거고 10점짜리 정도의 문제는 출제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은 얘와 얘의 경계가 그렇게 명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소비자 행동론 만약에 공부하시게 되면 이거 마케팅 관리론 아니야? 라는 것들이 계속 튀어나오는 거고, 마케팅 관리론을 공부하시다 보면 소비자 행동론 아니야? 라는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튀어나오게 될 거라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걸 분명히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소비자 행동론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 관리론과 연계해서 학습하는 게 분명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비자 행동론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되게 많이 싫어하시는데 이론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론들을 왜 싫어하시냐면 이론이 있으니까 당연히 뭐가 따라올까요? 사람 이름이 따라오는 거고, 그 사람 이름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 만약에 이 분야를 정하셨으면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론들에 대한 것들을 좀 정리하시는 게 분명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역시나 아까 여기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소비자 행동론 역시 이론이 현실에 어떻게 시사하고 있는지, 마케팅적으로 어떠한 시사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좀 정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사실 소비자 행동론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니겠지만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는 순간 여러분들께서 머리가 터지는 경험을 할지도 몰라요. 네, 다시 말씀드려서 그냥 단순하게 암기해야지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너무나 암기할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암기가 아니라 일단 이해가 선행된 상태에서 일단 답안을 쓰셔야 되니까 제가 거기다 대고 여러분들 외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뻥을 치진 않아요. <laughs> 네, 답안지를 쓰셔야 되니까 일단 이해를 하시면서 외울 건 분명히 좀 있겠죠. 하지만 무조건 처음부터 외워야지 라고 하고 덤비시면 정말 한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이해를 수반한 상태에서 외울 건 외워야지 라는 형태로 접근하시는 거고, 그게 바로 소비자 행동론이 가지고 있는 학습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세요.